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젖먹는 어미가 자녀를 잊은 한이 있더라도 나는 너희를 결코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되 끝까지, 주님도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주님을 버릴지라도 주님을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고 약속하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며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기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원하고 계시며 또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시고 바라시고 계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1절에 보니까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며 쉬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 반드시 예루살렘의 구원이 그리고 시온에 반드시 하나님의 의가 빛같이 나타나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를 위해서 하나님은 결코 잠잠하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를 잊지 않으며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이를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다 보면 하나님은 왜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실까? 하나님 나를 잊은 것은 아닌가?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수많은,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선포했던 선지자들조차도 사실 이런 외로움 가운데, 쓸쓸함 가운데, 고독감 가운데 빠질 때가 있고요, 열등감 가운데 빠질 때가 있습니다. 신앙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영적으로 이러한 공허함과 열등감 가운데 빠지게 되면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실까? 왜 역사하지 않으실까? 라는 이러한 사단의 생각 가운데 쉽게 빠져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가 그렇습니다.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귀한 능력을 나타내고도 그는 순간 두려움에 열등감에 사로잡히게 되자 그는 도망가게 되고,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내가 여기서 죽는 것이 낫다고 말을 했던 그런 엘리야의 모습이 사실 어쩌면은 우리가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지만 때때로는 그런 열등감과 혹은 또 불안감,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육적인 존재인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쉬지 않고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인, 즉 성도는 우리의 모든 인생의 결론이 확실하고 분명하게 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반드시 구원받았다는 이 믿음의 고백 가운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사단이 떠나가고 저주가 떠나가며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백성이 되어 의롭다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을 우리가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으니 사실 이미 결론은 끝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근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내가 앞에 있는 결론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현실에 있는 과정만 본다면 사실 우리는 앞에 있는 미래의 결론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정은 결론이 아닙니다. 과정은 지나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또한 끝까지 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분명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장받은 그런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미 내 인생에 사실 이런 천국에 대한 보장을 받고 살아가는 성도들이니 사실 물론 현실 가운데 혹은 과정 속에서 어려움도 있고 또한 힘듦도 있지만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이렇게 시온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향하여 주시는 네 가지의 축복이 있는데, 첫 번째 축복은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2절에 보니까 바로 새 이름으로 일컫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내 공의를, 또한 모든 왕들이 내 영광을 바로 보게 될 것이며, 그리고 그것은 예전의 이름이 아닌 새로운 이름으로 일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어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새로운 사람을 옷 입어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데, 우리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이 새 사람의 옷을 입는 것보다 옛사람의 옷을 입으며 살아가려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옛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며 옛사람의 여전한 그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새 비전을 주시고 또한 새로운 이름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미래에 대한 확실한 증인 또한 증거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보여주고 말하며 행하는 모든 것들 속에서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그래, 하나님을 믿는 자이구나 라는 것을 보게 하고 깨닫게 하며 온전한 그리스도로 거룩한 구별된 그리스도로 이 땅 가운데 살기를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비록 힘이 약하고 연약하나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면 함께 또한 쉬지 않고 일하시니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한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높여드릴 수 있는 이런 귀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 이 시온을 향하여 주시는 두 번째 축복은 바로 3절에 있는 말씀인데 바로 여호와의 아름다운 관을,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이 면류관은 승리의 면류관이고 영광의 면류관인 줄로 믿습니다. 면류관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냐? 네, 승리와 그리고 통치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비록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적인 현실의 모습은 이제 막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는 때입니다. 모든 어떤 나라의 기반이 약해져 있고 혹은 힘든 상황이며 어려운 것이 분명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비전과 약속은 분명합니다. 내가 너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리라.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손의 영광이 내 가운데, 너희 가운데 나타나게 하겠다고 약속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내가 쉬지 않고 일하고 있다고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과거를 보고 혹은 또 현재를 판단하거나 또한 현재를 보고 미래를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과거를 보면 도무지 미래가 상상이 안 될 때가 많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쉬지 않고 일하시면 더 놀랍고 전혀 새로운 우리의 미래를 주님께서 열어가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나아가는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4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더 이상은 내가 버림받은 여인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또한 기뻐하는 여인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있는 4절의 말씀 가운데 두 가지의 비유가 등장하죠. 하나는 버림받은 여인처럼 취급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이라고요. 또한 황무지로 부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버림받은 자 그리고 황무지, 이것은 바로 공허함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서 쓸모가 없거나 아니면 버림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아무런 쓸모없이 그냥 땅, 쓸모없는 땅만 바라보고 있는 그런 땅 주인이라면 답답함이 그지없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를 더 이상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아니하고 너를 헵시바, 즉 결혼한 여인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기뻐하실 것이며 뷸라, 바로 이것도 역시 결혼을 의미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결혼하는 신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맞이해 주시고 또한 영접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화목하려면요, 그 가정 안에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또한 정말로 그 어떤 가정의 기쁨을 누리는 그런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깨닫지 못하거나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멀어져 있다면, 여러분, 이거는 정말 불행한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 그 사랑을 알고 또한 그 사랑으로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의 신앙생활도 행복하며 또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며 신앙생활 한다면 그건 정말로 힘들고 어렵거나 혹은 강팍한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마음에, 심령에, 우리의 가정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고 또한 서로 간의 믿음과 신뢰가 회복되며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는 놀라운 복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로 위로하며 어루만져주고 또한 항상 기뻐하며 함께 즐거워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그런 영적인 모습이며 우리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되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다운 신부처럼 그리고 복된 자녀들처럼 우리 가운데 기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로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보니까 바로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악한 무리들을 하나님께서 내쫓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8절과 9절에 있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오른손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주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물론 이스라엘의 이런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의 풍습은 농경사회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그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풍족한 어떤 이런 물과 그리고 기름진 땅이 있으면요, 1년에 2모작이 가능하긴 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거두었는데 추수 때만 되면 이방에 있는 나라들이 찾아와서 그걸 다 뺏어서 갑니다. 그러니 남는 게 없는 겁니다. 이러한 일이 여러분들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살고 싶지 않을 겁니다. 기껏 열심히 농사지어서 그때 추수해 놓았더니 그를 다 빼앗겨 버린다면 그 공허함과 허무함이 말할 수 없이 큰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이런 보호하심이 필요했고 또 조금 더 강하고 담대한 그러한 군사력이 필요했던 것이죠. 이 사실을 아시고 또한 이 현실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내 오른손 능력의 팔로 내가 약속해 주는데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원수들에게 빼앗기지 못하게 하겠다. 우리가 세상에 열심히 살아가다가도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부르신다면 세상에서 우리가 모아놓은 것, 또 우리가 이루어놓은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살고 혹은 또 최선을 다해 살아 한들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벗어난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이것을 자신 있게 혹은 또 담대하게 나의 것으로 여기며 말할 수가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무엇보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목적을 두고 이유를 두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으시는 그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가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하지만 그 안에 믿음으로 심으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고 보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기를 결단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축복과 은혜들이 내 삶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고 쉬지 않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10절 이후에 특별히 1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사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눈앞에 있으며 또 하나님의 그 보응하시고 역사하심이 바로 우리 앞에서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 안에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